지난 삼 일 영국 일간 메트로는 영국 엑스터주에서 시민에게 구걸을 하던 노숙자가 천만 원 이상의 가치를 지닌 동전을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요? 이 노숙자 아저씨는 엑스터주 한 거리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는데요. 구걸을 하던 중에 어떤 시민이 동전 넣는 통에 동전을 넣었습니다. 동전을 받은 노숙자는 고개를 들어 통을 살펴봤는데요. 노숙자가 받은 동전은 이상한 모양의 코인이었습니다. 한편으론 동전이 아니라 짜증이 났지만 워낙 특이하게 생긴 동전이라 옆에 있던 경찰에게 이 동전에 대해서 아냐고 물어봤는데요. 경찰은 노숙자가 건넨 동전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노숙자가 가진 동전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캐릭터 피터 래빗을 만든 영국 작가 베아트릭스 포터의 탄생 백오십 주년을 기념해 영국 왕립 조폐국에서 한정판으로 발행한 오십 펜스의 동전이었기 때문이죠. 이 오십 펜스 동전은 가치가 엄청나서 최근 경매 사이트를 통해 하나로 약 천사백만 원에 거래되는 등 상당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경찰이 이런 사실을 알려주자 노숙자는 하마터면 버릴 뻔했다며 내 인생의 가장 운 좋은 날이라고 크게 기뻐했습니다. 만약 저였다면 장난감인 줄 알고 버렸을 것 같네요. 하필 경찰이 동전의 가치를 알아봤고 하필 옆에 있었다는 게 참 운이 좋은 노숙자인 것 같습니다. 부디 그 돈이 노숙 생활에 벗어나 다시 일어서는 데 쓰이길 간절히 기대해보네요.